안녕하세요. 할미할비 수제화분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 하우스에 어, 있는 아이들 몇 아이를 자랑질 하려고 영상을 틀어봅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 대품으로 해서 할비 거라고 써있네요. 우리 할비 라울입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따글따글한 아이, 너무 이쁜 아이를 시작해서 이렇게 우리 어, 배님들, 배님들이 킵해놓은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서부터 우리 어, 배님 중에 김선자님의 아이들인데 너무너무 이뻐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복내궁이라고 해서 꽃이 이렇게 이쁘게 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선인장과로 해서 투구, 오베사, 그 다음에 습지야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디바 요렇게 있어요. 여러 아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대마왕이라고 해서 요렇게 자구가 나와 있고요. 네, 아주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네온피그 아이도 이렇게 이쁘고요. 불꽃이라는 아이도 어마어마하게 대품으로 이쁩니다. 네, 여기는 어, 백마성이라는 선인장과의 그 아프리카 식물 쪽인 것 같아요. 이렇게 특대품의 라꾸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여기 나비는 어, 아크릴 물감으로 해서 스톤 아트를 해서 이렇게 장식을 해놨고요. 어, 블랙 주얼리, 와, 이쁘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한 점 한 점 너무 이쁜 아이가 있으면 클로즈업 해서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지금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은 다 어, 할미할비 수제화분에서 공구하는 라쿠 화분입니다. 멋지죠? 이렇게 어, 정사각형으로 해서 이렇게 같은 라인으로 놓으니까 너무너무 멋지죠. 그리고 베이비 핑거 목대가 아주 꿀벅지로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꽁냥꽁냥 꽁냥꽁냥 아이들도 이렇게 철화를 멋지게 있고요. 백봉, 와, 진짜 목질화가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블루킬 칸스 이렇게 있고요. 아, 요, 요 아이는 블랙 잭. 아, 카리스마가 장난 아닙니다.
요렇게 지금 어, 크림 로즈라는 아이도 이렇게 멋지게 있고요. 판도라라는 아이는 자구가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얘는 쉘브루, 얘는 홍상생술. 아우, 색감 멋집니다. 여기는 이름이 스프링버터, 스프링버터라는 아이인데 아주 카리스마 장난 아니죠? 그 다음에 옆에는 슈가볼. 와, 멋집니다. 슈가볼 이렇게 있고요. 네, 루비도나 색감 아주 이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노우바니금 아주 자구가 따글따글하게 달려있네요. 이렇게 수제 화분과 라쿠 화분이 이렇게 적절하게, 이 아이들은 수제 화분이에요. 꽁냥꽁냥, 그 다음에 얼레걸레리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수제분, 아, 대품이에요. 특대품으로 해서 이렇게 멋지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 아우, 하이보리 너무너무 이쁘네요. 하이보리 색감이 너무 이쁘게 들어갔고요. 얘는 체리킨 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백소정, 백소정이라고 해서 어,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나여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요 아이도 호박분으로 해서 이렇게 시리즈로 같이 놨어요. 이쪽은 수제 화분, 이쪽은 라꾸 화분, 라꾸 화분으로 호박분이 이렇게 시리즈로 나온 걸 이렇게 달았습니다. 요 아이는 티엠이 자구가 오, 상당하네요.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나와 있고 아주 짱짱하게 색감도 너무 이쁘죠. 피멍이 어, 너무너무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여러 아이가 있어요. 네, 아침마다 아이들을 관리를 해주시고 계신답니다. 그 옆으로 가면 어, 저희 밴드에 어, 닉네임을 쓰지 않고 반장님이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습니다. 반장님의 킵해놓은 아이들은, 요 아이들은 소분이에요. 소분으로 해서 요렇게 아이들을 요렇게 심어주고 있는데, 지금 요 아이는 지금 계속 입장이 안 좋아서 지금 다른 아이로 교체를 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수제 화분이에요. 할미할비 수제 화분에서 하는 수제 화분인데, 어, 와, 이글베리, 이글비크, 어, 이글비크, 아우, 이쁘네요. 짱짱하니 이뻐요. 그 다음에, 어, 단해의 여왕, 아우, 목지라가 끝내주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라쿠 화분으로 해서 대나무 분이에요. 특대품으로 해서 요렇게 체르니, 세린이가 카리스마를 뽐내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슈가볼, 슈가볼인데 아주 이쁘죠? 이쁜데 옆으로 보면 자구가 이렇게 튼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자구는 우리 배님 중에 어, 그림 그리는 집사님이 찜하신 것 같은데 어, 아직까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커팅을 한번 시간 내서 또 영상으로 커팅하는 방법, 커팅하는 모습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알파소드금 색감 너무 이쁘죠? 색감도 너무 이쁘고 짱짱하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아도니스라고 해서 어, 할비님 거 대품이 있습니다. 특대품이 있는데 거기에서 자구 아이를 요렇게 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온피그, 네온피그도 색감, 아우, 색감에 지금 물 고파요. 많이 지금 어, 살충살균을 해주고 물을 굶기고 있습니다. 네, 색감이 일단 너무너무 이쁘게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티엠, 요 아이도 티엠, 그리고 여기는 로미오, 로미오인데 어머, 여기서 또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로미오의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캡틴 헤이라는 아이, 아주 색감이 이쁜 아이, 여기에도 라꾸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 할미할비 수제화분에서 라꾸 초창기에 나왔던 소분들이에요. 초, 초창기에 나왔던 소분들, 이렇게 뮬란이라는 아이가 삼두로 해서 짱짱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 하트분, 하트분에는 아메치스가 이 목질화 된 거 보세요. 목질화가 돼가지고 엄청 이쁜 따글따글한 아이들 너무 이쁘죠. 어, 너무너무 이뻐요. 사랑스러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 요렇게 세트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목질화가 돼서 아메치스 목대 있는 아이들, 네, 요렇게 있고요. 여기까지가 반장님이 킵해놓은 아이들이고요. 또 저희 밴드에 초롱님이라고 계십니다. 우리 초롱 언니는 너무너무 보고 싶을 거예요, 요 아이들이. 근데 제가 영상을 잘 못 찍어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이렇게 찍어 올리는데, 요 라울 같은 경우는 연적 화분이라고 해서 어, 거북이가 이렇게 장수를 의미하는 아이가 있는데, 지금 하엽을 어, 오늘 선자 언니가 다 못 띄워주신 것 같네요. 네, 하엽하고 물이 많이 고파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 색감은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색감은 너무너무 잘 들었는데 이름이 어, 폰타나, 폰타나인데 물 고파요. 물 고파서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이쁘죠. 이 아이는 이름표가 안 보이네요. 네, 그리고 그 옆에도 이렇게 잎장 큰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엘파소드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온피그, 아우 이뻐라. 지금 많이 시끄러울 거예요. 선풍기가 아직까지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있어서 좀 시끄러울 겁니다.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네온피그, 아 이쁘죠. 색감 너무 이쁘고요. 네, 요 아이도 지금 물 고파요. 근데 지금 조금 더 있다가 제가 음, 저면으로 해서 물을 주려고 합니다. 네, 슈가볼 멋지죠. 슈가볼 멋진 아이. 아주 요 아이는 어, 물을 안 줬는데도 아주 짱짱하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요 아이는 색감이 피멍으로 저기 피자주 색깔로 해서 어, 백야, 어, 백야라는 아이가 수제 화분에 있고요. 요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예요. 레티지아 철화 요렇게 수제 화분, 어, 수제 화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트윈분으로 해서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샤론스톤, 샤론스톤도 있고요. 레드벨, 레드벨도 색감이 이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다크 초콜릿이에요. 다크 초콜릿인데 어, 좀 요 아이도 이렇게 아 로제트 아니 피멍으로 해서 끝내주게 색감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물 고파요. 요 아이도 네, 조금 윗자란 감이 있는 것 같네요. 하우스에 있어도 한여름에는 저희가 차광망을 해놓기 때문에 어, 조금 윗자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맥라이언, 맥라이언 요렇게 입장을 보면 약간 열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지금 무르무르는 가지는 않고 있어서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글비크라는 아이도 있고, 요 아이는 우주목 백금, 우주목 백금이 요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렇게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름표가 아우라, 아우라인데 입장이 되게 컸어요. 땡글이 완전히 돼지 땡글이었는데 지금 입장이 많이 작아진 상태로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어, 우리 초롱님 거는 요렇게 아이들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땡그리 대장님이, 땡그리 대장님이라고 있습니다. 저희 밴드에는 요 립스틱은 지금 여기에 킵되어 있는지가 좀 오래되죠. 오래돼 있는데 지금 색감 보십시오. 색감에 그 다음에 발톱 끝이 이렇게 살아있고요. 어, 지금 탑을 쌓고 있습니다. 한 겹 한 겹 해서 탑을 쌓고 있어서 아주 멋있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신천지 금으로 해서 선인장 뿌리가 없었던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 뿌리를 내리려고 이렇게 놓고 있는 아이입니다. 수입으로 바로 와서 어, 제가 지금 뿌리를 내려고 하고 있고요. 요 아이는 어, 앙코르 같아요. 이름표는 없는데 지금 요 아이도 지금 다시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밴드에 어, 소다 작가님이라고 계세요. 소다 작가님이라고 계시는데 그 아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백성이라고 해서 이렇게 선인장이죠. 선인장으로 해서 이렇게 백성이 라꾸화분 특대품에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레아라는 아이예요. 레아. 근데 요렇게 어, 깨끗하면서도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네요. 이제부터 색감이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지금 어, 저한테 킵되어 있는 아이고요. 네, 이쁩니다. 레아. 요 아이도 라꾸분에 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임팩트가 어, 속상하게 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금 이렇게 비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토분. 네, 할비님 후배가 <laughs> 만드신 어, 요렇게 토분에다가 아, 오로라가 좀 많이 윗자리인 것 같죠. 요번에 어, 근데 발톱 끝은 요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게 요렇게 금과 녹이 너무너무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 이 아이는 이름이 어, 펄샤인이라는 아이래요. 펄샤인이라는 아이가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라꾸분 어, 어우, 연꽃에 이렇게 있는 라꾸분에 있고요. 요 아이는 해모스, 해모스 아주 이쁩니다. 해모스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요 아이는 링고스타라는 아이예요. 링고스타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라꾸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어, 어, 요건 펄라이트하고 이렇게 있고요. 요 금기가 나오네요. 링고스타도 금, 금이 나오네요. 이렇게 어, 확연하게 금기가 어, 보이는 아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배님들이 할미하우스에 킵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잠깐 또 아쉬우니까 할미 거, 할미 거 이렇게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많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있고요. 어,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펄봄 베리크금도 요렇게 라꾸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이거 오팔리나, 오팔리나 같은 경우는 아가아가들을 제가 합식했던 아이예요. 작년 영상 일 년 반 전에 영상 찍은 아이도 있을 겁니다. 요렇게 많이 목질화를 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웨딩드레스, 웨딩드레스가 아주 꽃대가 어, 좀 뽑아주려고 합니다. 지금 웨딩드레스가 멋지게 특대품, 특특대품 라꾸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아주 이쁘죠.
요렇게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꽃대와 꽃대와 자구가 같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지켜보고 자구를 띄어서 한번 어, 심어주려고 합니다. 네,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 목질화가 꿀벅지로 아주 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가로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소분에, 소분에 코끼리로 해서 이렇게 있는 아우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가 이렇게 목질화가 돼서 이쁜 아이 코끼리 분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칼큐리스도 요 아이는 어, 좀 많이 컸어요. 많이 컸는데 요 아이는 한 명은 물 마르고 뒤에는 좀 아직까지 그런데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요렇게 소분하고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티엠도 티엠하고 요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자옥이라는 아이, 자옥이 금. 어, 아주 조금해도 몸값이 아주 실한 아이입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라꾸분에, 라꾸분에, 아, 얘는 오팔리나 금. 아주 이쁘죠. 짱짱하니 색감이 너무 이쁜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라꾸에 잘 크고 있는 아이들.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색감이 너무 이뻐서 제가 영상을 틀 때마다 보곤 합니다. 이 아이는 큐, 쿠밍, 쿠밍이라는 아이. 아주 물고파요. 지금 우리 지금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이 물고파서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블루 아이언. 블루 아이언인데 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큽니다. 한 십오, 십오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요렇게 블루 아이언이라는 애는 어, 제가 삼만 육천 원은 시중가 삼만 육천 원이라고 써 있는데 많이 컸어요. 네, 데리고 올 때보다 많이 컸고요. 요렇게 세 아이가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체리퀸이라는 아이도 군생으로도 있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청사초롱, 청사초롱도 요렇게 있고요. 요렇게 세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체르니, 체르니라는 아이도 있고요. 요렇게 아우 라꾸가 아주 이쁩니다. 라꾸에 요렇게. 어, 제 거는 좀 이렇게 빨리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워터루라는 아이인데 와, 이렇게 해서 짱짱하게 이렇게 올라오네요. 이쁩니다. 이 아이는 폰타나, 폰타나도 있고요. 이 아이는 판도라. 네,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할미 하우스 자랑질을 해봅니다. 네. <laughs> 네, 여기까지 할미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네, 어, 영상 어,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네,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뿅.